온난화로 인삼과 당귀 등 약용작물 재배지가 북상해 강원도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는 기회가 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재배가 거의 불가능할 것으로 예측돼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손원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백 년 동안 우리나라 평균 기온이 일 점 오 도 올라 인삼과 당귀, 천궁 등 고온에 취약한 약용작물 재배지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도 인삼 재배 면적은 전국 재배 면적의 십육 퍼센트로 경기도에 이어 두 번째로 많고 육 년근 인삼 재배 면적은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전 국토의 팔십사 퍼센트에 이르는 인삼 재배 가능 면적이 기후변화로 계속 줄어 이천육십 년대에는 강원도가 주 재배지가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당귀는 지금도 전국 재배 면적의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천삼십 년대 이후에는 강원도에서만 재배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전국 재배 면적의 구 퍼센트에 불과한 천궁 역시 이천삼십 년대에는 강원도에 집중되고 이천육십 년대에는 산간 지역에서만 재배가 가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삼을 비롯한 주요 약용작물 재배지가 강원도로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도내 약용작물 재배 농가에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소득과 연계시킬 수 있는 대책을 지금부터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유기농으로 재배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 필요한데요. 타 지역에 비해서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연구가 농가에 보급되면은 농가 소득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구십 년대에는 재배 가능 지역이 인삼은 오 점 일 퍼센트, 당귀는 영 점 칠 퍼센트, 천궁은 일 점 사 퍼센트로 줄어 사실상 재배가 불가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에 따라 고온 적응형 품종 육성과 고온 대응 재배 기술 개발, 재배에 유리한 지역으로의 작목 배치 유도 등 대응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손원규입니다.